지금 소리 빡빡빡 소리 질렀어요? 소리 질렀어요, 레몬이? 레몬 조용히 살 거지? 레몬 소리 질렀어? 잘못했지? 소리 지르면 안 돼요. 우리 조용히 살기로 했죠? 엄마 물지도 말아요. 엄마 안 물어? 약속? 엄마 안 물 거지? 봐봐, 딴짓 하지 마. 엄마 물지 마. 약속? 약속? 엄마 안 물 거지? 약속? 약속? 옳지. 이쪽 손 약속. 옳지. 이 손 약속. 옳지. 이쪽 손. 이쪽 손. 옳지. 이 손. 이쪽 손. 옳지. 이쪽 손. 이쪽 손. 옳지. <laughs> 레몬. 레몬. 대답해야지. 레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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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가? 레몬 착하게 살 거야? 대답해봐. 착하게 살 거야? 어, 착한 앵무새가 될 거야? 레몬 착한 앵무새가 될 거야? 들어가. 안 돼. 들어가. 그렇지. 옳지. 화이팅. 옳지. 아이고. 엄마 손. 엄마 손. 옳지. 그건 손이고. 화이팅은? 화이팅은 그거고. 옳지. 이거 해줄까? 그렇게 좋아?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유 좋아. 아이 예뻐. 아이고 예뻐. 레몬. 엄마 안 물 거지?